저는 이동훈이고요. LG전자를 다니고 있고 93년에 입사를 해서 기획 일을 한 6년 정도 했고 그 뒤부터는 인사일을 계속 이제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회사 들어온 지는 25년 정도 되고 있고요. 현재는 B2B 본부의 HR 담당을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여러 해석이 있을 수 있겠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4차 산업혁명 시대가 되면서 기존의 효율성이라든가 원가 절감 같은 것으로는 기업의 경쟁력을 지속적으로 답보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중요한 거는 사람의 영역으로 많이 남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사람이 그 조직 또는 회사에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느냐, 그 다음에 뭔가 그 사람의 역량이나 이런 부분들이 모방이 가능하지 않거나 또는 대체하기가 어렵거나 이런 부분들이 가장 중요한 요소로 이제 발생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과거 대비 하드웨어보다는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많이 뭔가 그 가치를 창출하고 성과를 내는 쪽으로 가기 때문에 그런 면에 있어서 개인들이 가고 있는 또는 그것들을 조직의 역량으로 플러스 해가지고 만들어 가야 되기 때문에 사람이 사실 거의 뭐 대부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그런 그 채용의 모든 역량을 쏟아붓는 그런 회사들이 있는데 우리나라 기업들도 상당 부분 그렇게 이제 변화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측면에서 채용의 패러다임 shift를 어떤 관점에서 볼 것인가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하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좀 기술적으로는 채용을 운영하는 데서 여러 가지 그런 프로세스가 있는데 그 프로세스에 대해서 우리 기업들이 잘하고 있는 거, 못하고 있는 거, 그리고 어떤 식으로 좀 더 강화를 해야 될지 이러한 좀 그 액티비티 측면에서의 변화의 방향성을 좀 더 짚어보고자 하고요. 여러 가지 그 분야가 있는데 저희 나라는 그래도 R&D 쪽에 그 채용이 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 면에서 소위 말하는 개발자들을 대상으로 어떠한 관점에서 채용을 하는 것이 필요한가, 어떤 것을 평가하고 어떤 것들을 screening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부분도 좀 더 언급을 좀 해보려고 하고요. 마지막으로는 촉매제로서 역할이 HR 담당자들인데 그 HR 담당자들이 어떠한 역량과 기본적인 그 관점을 가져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뭐 신입이든 경력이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 고유한 전문 분야, 도메인이라고 하는 그 전문 분야에 대한 부분들을 고려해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도메인입니다. 두 번째는 retention이에요. 왜 채용에 retention이 필요할까 하지만 실제로 신입이든 경력이든 워낙 채용의 경쟁이 심하기 때문에 합격을 시키고 회사에 들어오기 전까지의 시간에 입사를 drop하는 그런 율이 꽤나 높습니다. 그 부분은 회사가 가지고 있는 소위 말하는 EVP라고 하는 그런 value proposition이 어떤 거하고도 많이 관련도 있고요. 그 다음에 외적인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전문성에 대한 외적인 경쟁력하고도 많이 관련이 돼 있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에요. 그래서 회사는 어쩔 수 없이 이 retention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고민을 많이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개인으로 들어가서 이제 reputation에 대한 부분이에요. 자기의 whole life 측면에서 자기의 전문성인 분야든 아니면은 어떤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런 인성, 태도 이런 거에 대한 reputation을 제대로 관리해야 된다라는 측면에서 reputation이 세 번째고요. 마지막에 이제 네 번째는 excellence입니다. Excellence는 이제 한국말로 탁월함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좀 이게 약간 철학적인 용어이기도 해요. 그냥 자기 어떤 분야에 대한 탁월함뿐만이 아니고 그러한 것들을 이루어 나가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의 활동이자 그런 것들을 아주 견고하게 가져가려고 하는 그런 자기의 마음가짐 이런 것들이 excellence에 포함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채용을 하는 사람이든 다른 쪽의 어떤 회사에 지원하려고 하는 사람이든 간에 필요로 하는 그런 덕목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서 excellence를 네 번째 키워드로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런 부분들을 좀 저희 강의 내용에 좀 녹여서 얘기를 드릴 생각입니다. 오래전부터 좀 생각한 부분인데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오직 모를 뿐, 오직 할 뿐이라고 저는 항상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꼭 제가 이제 HR로서의 관점을 뿐만이 아니라 제 삶에 대해서 스스로 바라보는 것 같기도 한데요. 제가 인사 업무를 실제로 한 20여 년 가까이 하고 있지만 아직도 모르는 부분이 많고 아직도 배워야 되는 부분도 많은 것 같습니다. 여전히 계속 공부를 하고 있고요. 남들에게 조금 아는 걸로 현학적 허세를 보인다는 게 되게 좋지 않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항상 싸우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측면에서 여전히 나는 모르고 있다라는 관점에서 오직 모를 뿐이라고 얘기를 좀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정말 꾸준히 나의 삶을 풍요롭게 가져가기 위해서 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직 할 뿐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있고요. HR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은 모르는 부분도 많고 아직 해야 될 부분도 많은 것 같다라는 그런 관점에서 항상 HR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